근데 이 대공황이 터졌을 때 미국의 구원자가 한 명 나타난 거야. 누구? 루즈벨트. 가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간청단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번 시간에 뭐 말했어? 일 차 세계대전 이후에 유럽 경제는 개판이 되었다. 근데 미국도 개판이 되었다. 미국도 일 차 세계대전 내내 군수물자 오지게 찍어내고 막 찍어내서 팔고 찍어내서 팔고. 근데 그 호황기가 끝나니까 일 차 세계대전이 스탑이 되니까 이제 탱크 찍어내고 막 배 찍어내고 그러던 회사를 이제 어떻게 됐겠어? 장사가 안 되겠죠. 실업자가 어마무시하게 생겼던 거죠. 아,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 차 세계대전에 참전하려고 이제 미국이 모아놨던 그 예산들, 그 예산으로 좀 뿌려가지고 새로운 산업, 자동차, 자동차가 활성화되니까 또 뭐가 활성화돼요? 정유, 그 다음에 아스팔트 까는 거, 그리고 고무, 그리고 이제 철판떼기 같은 거, 이런 기타 등등이 또 부흥하기 시작하면서 일 차 세계대전 이후에 경제가 박살났던 유럽에 있던 수많은 부자들, 자본들이 어디로 갔어? 미국으로 쑥쑥 쑥쑥 열로 쑥쑥 들어갔다. 그러면서 미국에서 어마무시한 거품이 생기죠. 이 자본들이 많아지니까 경기가 활성화되고 계속해서 기업들도 생기고 대출도 끊임없이 오지게 많이 해주고, 한편으로 부실 대출, 부실한 어떤 그 경제 운영, 이러한 상황들이 결국에는 거품을 어마무시하게 만들었다. 결국에는 뭐가 터졌다? 대공황이 터졌다. 그러면서 미국 경제가 어마무시한 후폭풍에 휩싸이게 되었다. 근데 이 대공황이 터졌을 때 미국의 구원자가 한 명 나타난 거야. 누구? 루즈벨트. 천구백삼십삼 년 미국 대선 이후에 이제 프랭클린 루즈벨트 대통령의 임기가 시작됩니다. 뭐 여러 가지 일을 많이 했어요. 어, 뭐 금융법도 개선하고 긴급자금도 투입하고 농민 보조금도 지급하고 이러한 여러 가지 이제 정책들을 펼치기 시작해요. 이러한 것들 덕분에 이제 이 양반 집권 삼 년 만에 천구백삼십육 년부터 경제가 회복세로 돌아섭니다. 이 회복세로 돌아가게끔 했던 이 수많은 정책들을 뭐라고 한다? 뉴딜 정책이라고 한다. 정부가 돈이 좀 있어도 그걸 국민들 못 산다고 그냥 주면 안 되잖아요. 그럼 그 화폐에 대한 신용도에 문제가 생겨요. 신뢰도가 떨어지면 그 돈이 어떻게 돼? 쪼가리가 되는 거지 그냥. 그래서 그냥 국민들한테 돈을 주는 거는 위험해요. 그러다 보니까 토건사업 어, 이런 것처럼 이제 테네시 계곡 댐 같은 것도 수십 개 지었어. 그때 테네시 계곡에 테네시 강 쪽에 있는 그 댐이 한 개 만든 게 아니에요. 수십 개를 막 오지게 이제 지어가지고 이제 급한 대로 국민들의 일자리가 좀 생기고 그 돈으로 또 국민들도 먹고 살 수 있게 되고 이런 걸 했었다는 거죠. 자, 아무튼 이러한 루즈벨트 대통령 정부의 뉴딜 정책 덕분에 미국은 다행히 차츰차츰 회복이 되고 있었던 거죠. 근데 이 차 세계대전이 터진 거야. <laughs> 잘 나가다가 갑자기 이 차 세계대전이 터진 거예요. 당시에 근데 이 이 차 세계대전 얘기를 하기 이전에 왜 이게 터졌는가를 우리가 좀 이해를 해야 돼. 이 차 세계대전 하면은 보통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은 그냥 이래. <laughs> 쟤 때문에 그냥 터졌다. 어, 그냥 요렇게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건 아니거든. 당시에 이 차 세계대전이 터지기 직전에 유럽이 어땠어요? 이미 히틀러가 나대기 전부터도 유럽 자체가 개판이었어요. 일단은 첫 번째, 공산주의자가 많아졌어. 그럼 이거 보고 이제 역시 종북좌파 빨갱이 새끼들은 다 뒤져야 된다고 이런 얘기를 하자는 게 아니라, 공산주의자가 많아졌다는 건 뭘 의미하는 거예요? 경제가 박살이 나서 노숙자 졸라 많아지고 가난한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아졌다는 거죠. 경제가 작살나고 희망의 끈도 없고 지푸라기도 잡을 게 없는 사람들이 천구백 년대 초반부터 천구백 년대 초중반에 많아지면서 공산주의가 유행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차 세계대전 터지기 전부터 이러한 경제 상황이 안 좋았다는 거죠. 거기다가 이제 당시에는 자본가들이라던가 땅 부자들은 어떻게 했을까? 경제가 작살나니까 자본가나 건물주들은 돈이 자기들도 안 벌리니까 세입자들 더 이제 빨아먹으려고 하고, 또 이러한 상황이 또 연출이 됐겠죠. 그죠? 이러한 혼란기에 딱 사람이 살고 있으면요, 뭔가 정리를 하고 싶어져요. 사람들이 어떠한 이데올로기, 어떠한 이념이든 간에 튀어나오면 너무 많아가지고 내가 지금 정작 먹고 살기 힘드니까 좋아 보이면 그냥 초이스 하는 거예요. 어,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거든. 그러니까 이 시기에 국가를 위해서 이런 게 유행을 했던 거예요.
봐봐라. 지금 너네들 빵도 못 먹고 밥도 못 먹고 지금 나라가 개판이고 무슨 민족이라면서 싸우고 앉아있고 종교 가지고도 싸우고 이념 가지고도 싸우고 지금 개판이지 않냐? 국가라는 존재가 개판이라서 저런 짜잘한 무지몽매한 것들끼리 싸우는 거다.
이거를 딱 정리할 수 있는 강력한 국가가 성립돼야 된다. 요런 게 지지를 받는 거죠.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죠, 이런 거? 파시즘, 전체주의라고도 할 수도 있고. 국민 여러분, 사방에서 지새끼들 잘났다고 싸우는 것들 때문에 얼마나 피곤하셨습니까? 다 그냥 굴삭기로 싹 다 밀어버리고 그냥 경부고속도로 깔듯이 그냥 다시 나라 새로 갈아엎겠습니다. 강력한 국가를 위해 여러분들 모두 단결하고 국가만을 위해 충성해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아까 말한 것처럼 나라가 개판이었던 상황이면은 이런 말에 동조하는 게 그렇게 이상할 것도 아닌 거예요. 역사나 세계사를 공부할 때는 타임머신을 타고 상상력을 동원해서 가봐야 돼요. 가보면 왜 얘네가 그 당시에 독일 국민과 이탈리아 국민들한테 지지를 받을 수밖에 없었을까? 도대체 왜 지지를 받았을까? 저 정신 나간 짓을 막 유대인들 다 완전히 다 인종 청소해야 된다고 막 이랬는데, 국가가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나라에 지금 진짜 대부분의 국민들이 진짜 노숙자 빈민이 막 넘쳐 흐르고 있어. 이 사람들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너무나 박탈감이 심하겠죠. 근데 여기다 대고 동무! 당신은 우리 국가의 한 일원으로서 위대한 일을 할 수 있는 일꾼이다. 힘을 내라! 이런 말 들으면 어떨 것 같아? 와, 넘나 소속감 개쩔고 국뽕 개쩌는 거예요. 그걸 제일 잘한 새끼가 누구다? 얘랑 얘다 이 말이야. 지금 여러분들이 진짜 거지같이 살고 있어요. 계속해서 길에서 추위에 떨면서 배고픔에 시달리는데 갑자기 이 새끼가 와가지고 당신은 나라를 위한 위대한 일꾼입니다. 충성!
충성하면 된다. 나라를 다시 일으켜 세울 일꾼이 왜 이러고 있느냐? 우리 나치당원이 돼서 강력하게 우리 게르만 민족의 국가를 다시 부흥시켜야 된다. 이지라면은 그게 안 통하겠냐고. 근데 여기서 독일이 굉장히 저런 게 더 잘 먹혔다는 거야. 왜? 독일이 어땠어요? 배상금이 무려 천삼백이십억 마르크. 쉽게 이해하면 이런 거예요. 천구백이십 년대 독일 국가 예산이 일 년에 육십억 마르크였어. 그 전체 예산의 스물두 배란 얘기예요. 지금 대한민국 이천이십일 년도 예산안이 오백오십오조예요. 이거 스물두 배 그냥 단순 계산하면은 일경 이천이백이십칠조입니다. 이걸 배상금으로 갑자기 펑 하고 후려 맞았다고 생각해봐. 이거 어떻게 갚을 건데. 그래서 당시에 독일 사람들이 일 차 세계대전 배상금 딱 튀어나왔을 때 독일 국민들이 대놓고 뭐라고 했냐면은 배상금은 나중에 갚아! 빵부터 줘, 빵! 빵은 주고 갚아야지! 이랬었어요. 사람들이 빵을 준 다음 갚으라고. 사람들 다 굶어 죽게 생겼는데 무슨 배상금 드립을 치냐고 지금. 게다가 요 배상금을 갚아야 되는 상황이 언제였어요? 요때 뭐가 터졌어? 대공황. 하필이면 그때 또 대공황까지 터져버린 거야. 그러니까 그 당시 독일이 어땠을지에 대해서 얼마나 사람들이 굶어 죽어가고 얼마나 사, 상황이 개판이었는지에 대해서 상상을 한번 해보면은 진짜 벼랑 끝에 있는 기분이었을 거야. 그러니까 얘가 그래서 막 말도 안 되는 인종청소 드립을 쳐도 그런 게 잘 먹힐 수 있는 그런 상황과 분위기가 있었다는 거죠. 사람들이 단순하게 히틀러는 선동을 잘했다, 그래서 얘가 말빨 주댕이빨로 독일 사람들 다 선동해서 이 차 세계대전이 일어난 거다. 그거는 인간이라는 존재에 대해서 몰라도 너무 모르는 소리예요. 인간이라는 존재, 인간이 나약하기 때문에 본인의 만족감, 본인이 살아남기 위해서 인종청소를 하든 전체주의를 하든 내가 만족감이 생기고 내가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내가 지금 너무나 힘들면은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거. 인간도 동물이요. 인간도 지가 먹고 살기 힘들어지고 거의 벼랑 끝까지 가면요, 다른 사람 죽여서라도 자기가 살아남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인정하지 않고 세계사를 공부하면 안 돼. 그런 거를 여러 가지를 좀 인정을 하고 좀 볼 필요가 있어요. 안타깝지만 지금 대한민국 한반도에 사는 사람이든 미국에 살든 남미에 살든 유럽에 살든 전 세계 어디에 있는 사람이든 간에 저 당시 독일 국민이었으면은 이 양반 세치어에 선동되기가 굉장히 쉬운 분위기와 상황이 있었다는 거. 자, 그렇게 천구백삼십구 년 구월 일일 독일 히틀러가 폴란드를 침공하면서 이 차 세계대전이 시작됩니다. 자, 그러면 내가 하나 물어볼게. 이 차 세계대전 터지고 나서 이 양반들, 이 양반들은 어땠을까요? 일 차 세계대전이랑 똑같아. 군수물자 오지게 팔자. <laughs> 이번 영상이 볼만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재미없었다면 이건 재밌을지도 몰라.